잘 잤다. 신문. 아, 잘 잤다. 인자 찬이 집에서 나가야지. 아. 애 집 꼬라지가 <laughs> 존나 더러워서 집안은 절대 보여줄 수가 없겠다, 이지랄. 아이고, 날씨 좋대. 까자 하나 세배가 나왔지. 그 애들은 일찍 일 나갔어요. 뭐 다섯 시 반 돼가 알람 울리가 보보복 씻고 가쁘대요. 그 난 뭐 급할 거 없으니까 늦잠 자고 뭐 이래 아침에 오전에 나가는 거지. 아, 인자 또 부산을 가야 되는데 거제도 오면 마음이 좀 편한데, 씨, 놀 데도 많고 한데 거제도 아, 좀 놀다 가고 싶은데 놀 여유가 없다. 돈이 뭐 돈만 많아 보면 뭐 호텔 잡아놓고 이틀 삼일씩 놀다 갈 텐데 먹고 마시고 할 돈이 없다. 아, 이제 또 돈 벌러 가야지 어디. 부산 나가고 있는데, 아요 아까 바닷가 쪽으로 쫙 해가 넘어올 때 저 그 <clears throat> 대우조선도 쫙 보이고 이뻤는데, 이거 거제도 놀러 못, 못 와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. 저도 뭐 예전에 뭐 이래 떠돌다가 이래 오기, 오기 전까지는 거제도를 한 번도 못 와봤거든요. 제가 원래 대구 살고 운동모 하고 내 체육관하고 그래 살 때는 뭐 이래 뭐 올, 올 기회가 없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제 부산 살고 또 이래 되다 보니까 거제가 또 부산에서 가깝고 하니까 오게 되던데, 그래가 뭐 거제도 온 김에 우째우째 하다가 한 육 개월씩 일도 하면서 살다 보니까 거제도가 이제 내 손바닥만큼 훤하거든. 뭐 뭐 섬이 크기는 크지. 우리나라에서 그 제주도 다음으로 두 번째로 큰 섬이 거제도거든요. 이제 그래 크기는 한데, 그냥 내가 말하는 거는 어디 어디 다니면 저가 저고 저가 저고 이제 이래 보면 그래 뭐 뭐 도시만큼 복잡한 데는 아니니까 한 육 개월 사니까는 어디 어디 다 알게 되겠대. 요 이제 <clears throat> 덕포 해수욕장 여기서 조개구이도 많이 먹고 놀았는데, 이제 일로 가면 <clears throat> 통영 보이죠? 부산 통영. 절로 가면 큰 길로 가요. 일로 가면 국길 같은 그런 데거든. 그 바닷가 따라 쭉 가고, 저도 올라가면 바닷가 따라 가긴 하는데 저는 길이 잘 빠져 있고 여는 이제 좀 돌아가는 거라. 근데 이제 이쪽으로 가면 좀 더 재밌어. 시, 시간은 절로 가가 넓은 길에 길 쫙 빼놨는 대로 직진 쫙 가보면 빠른데, 여기 가면 이제 도로폭도 좋고 꼬불꼬불 이래 돌아가는 듯이 이래 가거든. 근데 재밌기가 일로 가는 게 재밌다고요. 이래 쭉 가면 저 매미성 알죠? 매미성. 이제 거제도에서 관광지 일 위로 제일 유명한 데가 매미성이에요. 그 부산은 옛날에 부산하면 해운대가 일 위였는데 이제 요즘에는 설문조사하면 일 위가 가고 싶은 곳 일 위가 광안리거든. 그래 이제 일 위가 광안리, 이 위가 해운대 이래 나오더라고. 작년 그거 저 리서치 했는 걸 보니까 맨 그런 것처럼 거제도는 이제 그 일 위가 매미성이라고요. 매미성. 요, 요 지금 이제 바닷가하고 보이죠. 하, 내가 진짜 내 마음이 이걸 왜 찍는 줄 알아요. 내가 이걸 찍는 이유가요, 주절주절 말하려고 찍는 게 아니에요. 뭐 영상 찍을 거 없어 찍는 것도 아니고, 나는 이래가 이래 보면 이게 참 너무 좋더라고요.
너무 이쁘고 좋고 오늘 날씨도 좋고. 그래 이제 이거를 뭐 어떻게 하면 하, 이거 거제도 못 와보시면 플렉스님들 많잖아. 그래 이제 이래라도 좀 보고 간접적으로라도 이래 한번 느껴보시라고. 내, 내가 이걸 보고 느끼는 이 좋은 거를 경치나 이 한번 봐보세요. 바닷가하고요. 너무 좋죠. 그래 이런 거를 참 뭐 이렇게 같이 한번 보면 참 좋을 텐데 여 와갖고 못 보시니까 영상으로나마 한번 느껴보시라는 거죠. 뭐 또 언제 기회 되면 거제도 한번 놀러 가세요. 진짜 뭐 거제도 천혜 청정지역이라 하는 데거든요. 그 아무튼 뭐 경치 좋고 힐링하기 참 좋은 곳이에요. 그 거, 거제시청 그 시장님하고 이제 잘 봤죠? 내 영상 봤잖아요. 그 거제시 그 홍보대사 그런 것 좀 그 홍보가 많어. 거제, 거제시 홍보가 이, 이 영상 안 봐요? 보고 알아서 좀 하세요. 섭외 같은 거 알죠? 아 맞다, 시 거제도는 훈트티비가 하더라. 보이죠? 김영삼 대통령, 고 김영삼 대통령. 여기가 그거예요. 그 김영삼 대통령 기록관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저 생가 알죠? 여 김영삼 대통령이 이제 그 살았던 생가 어릴 때 뭐 나도 몰랐지. 거제도 와가 돌아다니니까 그게 있더라고. 이제 저 뭐 기념관 생가 이래가 이제 뭐 기념도 할 겸 관광지처럼 저래가 해놨더라고요. 뭐 김영삼 대통령 내가 얘기했다 해가 뭐 정치 이런 거랑 아무 상관없는 그거예요. 뭐 자가 또 뭐 뭐니 뭐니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. 그냥 있다 그 말 하는 거지. 뭐 좌판에 우판에 뭐네 전에 뭐 뭐 캐보면 안 된다고. 뭐 나도 나이가 있으니까 뭐 이런 거지. 뭐 역대 대통령들 보면 뭐 잘했는 것도 있고 못했는 것도 있고 그렇잖아. 뭐 비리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. 그래 이제 그거를 하나부터 열까지 나도 할 말은 진짜 많지. 많은데 이게 이런 게 있다니까. 이게 여러 사람들 모이는 데서 특히나 언론 같은 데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유튜브도 하나의 언론은 아니지만 일종 방송 같은 거잖아. 사람들이 많이 보고 몰리는 거. 아무튼 사람들이 많을 때는 꼭 이래 이제 이래 영상이 아니더라도 사람들 모임을 하고 이래 사람을 많이 만나는 데는 꼭 피해야 되는 이야기 주제들이 있어요. 그게 뭔 줄 알아요? 하나가 정치 얘기예요. 왜냐하면 사람마다 정치적 성향이 다 다르거든. 정치 얘기 꺼내보면 거기서 싸움 나빠요. 두 번째, 종교 얘기예요. 왜? 종교의 자유가 있어가 다 종교가 다르거든. 내가 맞니 네가 맞니 해보고 있잖아. 뭐 신이 있네 없네 이래 보잖아. 그래 보면 이제 싸움 난다니까. 그래 나도 내가 내 방송에서 내, 제가 말을 진짜 막 편하게 막, 막 하는 것 같잖아요. 그거는 이제 내, 내가 가식 없이 하는 건 편하게 하는데 주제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거는 민감한 주제는 웬만하면 피한다고. 웬만하면. 내가 진짜 정치 얘기해보면 이거 방송 내 진짜 뭐 정치썰 존나 풀어볼까요? 할 얘기 진짜 많, 종교 얘기 성경 얘기 존나 해보면 있잖아요. 진짜 할 얘기 진짜 많다니까. 뭐 재밌는 얘기도 많고 뭐 그러면 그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구독자 많이 생기고 하겠지. 근데 이제 나는 그, 그런 거보단 또 뭐 어, 어, 어떤 편향적인 그 그런 걸로 뭐 이래 그 그 그 거기에 대한 뭐 매니아층이나 뭐 지지자들을 만들고 뭐 예 무슨 말인지 알죠? 거기에 공감하는 그런 사람들을 나는 만들고 싶은 게 아니에요. 그냥 내가 앞으로 살아가는 것도 왜 살아갈지 나도 내 인생을 모르는데 지금 이래 살아도 그냥 만부작 한번 찍어보자 이거지. 만부작 내 찍는 건 내가 생각 계산을 한번 해봤거든. 내가 웬만하면 하루에 영상 하나씩 올리잖아요. 그게 데일리라 데일리. 쉽게 말하면 어릴 때 일기 쓰잖아. 어릴 때 일기는 어디다 써요? 일기장에다 쓴다니까. 이제 시대가 바뀌었는 거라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뭐합니까? 블로그 같은 거 카페에다가 자기 일과 같은 거 뭐 했는 거 막 올리뿌잖아. 근데 유튜브 같은 게 나와보니까 이제 유튜브에다가 막 하는 거지. 그래 이제 그게 나, 나한테는 이게 하나 일기장이 돼버렸어. 일기장이. 처음에 내가 이제 유튜브를 찍었던 취지는 내가 너무 어려워갖고 뭐 할까 뭐 할까 고민 존나 하다가 내가 이런 거 이런 거 좀 배워가 하니까 돈이 조금씩 되고 요래가 얼마 벌고 이런 게 있으니까 나처럼 어려운 사람이 많다는 거 알거든. 내가 용역에 나가봐도 나, 나처럼 그런 분들도 많이 있고 맞잖아요. 나보다 더 힘든 사람도 더 있을 거고. 그래 이제 나는 다 내가 너무 힘드니까 이래 힘든 사람들도 요런 길을 또 생각을 좀 해보고 요래가 돈 버는 방법도 있고 뭐 그런 거를 참고를 좀 해보, 해보면 그 사람들이 앞으로 자기 앞날을 풀어갈 때 좀 좋지 않겠나, 나는 그런 마음에 처음에 찍었는 게 시작이라고. 그래서 오늘은 뭘 했고 얼마를 벌었다 이래가 정보를 준 게 시작인데, 점순이네 밥집이 저기서 밥 먹고 갈 거예요. 이 집 맛있거든. 네, 거제도 살 때 몇 번 물어왔는데 이제 나가는 길에 요 가게가 있다. 그 이제 이 얘기는 끝내고 또 밥 먹으러 가야 된다. 그래가 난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시작을 하다 보니까는 이래 내가 하고 인테리어를 하든 뭘 하든 정보를 자꾸 주게 되고 나도 이게 재밌고 혼자 외로우니까 외로운데 이래 카메라를 보고 주절주절 하면 그래도 이게 혼자 있는 느낌은 아니거든. 지금 여기서는 내가 혼자 있지, 내가 혼자 있지만 그 느낌은 어차피 이걸 내가 업로드하면 많은 사람들이 보잖아. 그게 그 보는 사람들하고 함께 한다는 그 느낌이 있으니까 그 외로움이나 나의 심심함이 좀 줄어들더라니까. 말했잖아요. 산에 있으면 입 꾹 쳐다물고 내가 말할 사람도 없는데 얼마나 답답해요. 그리고 이제 카메라 보고 혼자 죽겨도 결국 이제 사람들하고 얘기하는 그런 기분이 드니까 내가 재밌고 그렇다는 거지. 그냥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뭐 데일리로 업로드 하다 보니까 이게 하나 일기장 같은 게 돼붙는데, 그래요. 뭐 앞으로 살아가다가 뭐 우회될지 내가 모르겠는데 한 만부작 찍는다 했잖아. 내가 하루에 하나 업로드 하면 한번 보세요. 일 년에 영상이 삼백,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잖아. 삼백육십오 개라. 십 년 하면은 삼천육백오 개거든. 그래 이제 좀 잘라본다 치면 한 삼십 년 하면 만부작 찍는다고. 그리고 이게 만부작짜리 인간극장이니까 한 삼십 년을 봐야 된다니까. 그래 삼십 년 뒤에 후회되는지는 그거는 궁금할 수 있잖아. 나도 내 인생이 삼십 년 뒤에가 궁금한데 뭐 시청자님도 내 보면 저 새끼 저래 살다가 나중에 후회됐지 궁금할 수 있잖아. 궁금하면 한 삼십 년 봐요. 내가 이 생각을 못했다. 이 집에 두루치기가 진짜 맛있거든. 그래 앞전에는 내가 여기 일을 하고 하니까 일하는 사장들이 밥을 먹으러 요 와가 내가 여기를 알게 돼가 그거는 밥을 얻어먹는 거잖아. 일을 하니까.
그래가 몇 번 왔는데 맛있어가 내가 또 아들하고 또 물어왔는데 두루치기가 진짜 맛있는데 이 두루치기 소자가 이만 오천 원, 대자가 삼만 오천 원이라. 그래 내가 혼자 왔는데 두루치기를 먹을 수가 없잖아. 혼자 왔는데 이만 오천 원에 두루치기 먹, 먹기가 내가 뭐 맞잖아. 내가 거지 새끼인데. 그래 팔천 원짜리 정식 먹는다. 아, 두루치기 새끼가 이걸 좀 보여줬어야 됐는데 나는 두루치기 먹으려고 그 생각만 하고 왔는데 이게 안 되네. 팔천 원짜리 정식이네. 뭐 나는 뭐 이 정도 먹으면 만족한다. 그래도 생선 한 통가리 꼽아주네. 아, 근데 이 집은 진짜 두루치기가 존나 맛있는데. 심심해가요. 이제 항구마을 이런 데 있잖아. 한번 지나가다가 한번 들어와 보는 거지. 나 원래 잘 이래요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그 계획이 없다니까. 나 여행을 가고 어디를 해도 막 플랜을 막 짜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에요. 지나가다 발발 피부고 어 저거 뭐지 이래 보면 가뿐다니까. 이 뭐고 생선절에 매달아 놨네. 아 맞다, 내 산에 있잖아. 생선 사다가 저래 좀 말라놀라 하거든. 뭐 물라면 사러 나가기 귀찮잖아. 귀찮으니까 이제 저래가 산에 걸어놓고 한 마리씩 먹고 싶을 때 딱 해갖고 저 아구 아닙니까? 아구탕도 끓여 먹고 생선도 구워 먹고 그럴라고 안 그래도 생각하고 있어요. 근데 고양이하고 많아갖고 대충 매달아 보면 고양이 점프가 처먹보고 그거는 새가 존나 많거든. 새가 쪼지 먹고 할까봐 내 그래 아예 안 그랬는데 요래 뭐 좀 망태기가 만들어가 그래 한번 해봐야지. 근데 님들 그거 알아요? 거제도 여기에 케이티엑스 들어오는 거 모르실걸요? 확정 다 났어요. 이미 예산 편성 다 하고 십 년 뒤에 차, 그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아직 착공 안 했는데 십 년 뒤에 개통된다 그 말이에요. 그 여러분들 십 년 뒤에 서울, 경기도, 수도권 계시는 분들, 저 영상 보시는 분들 있죠. 십 년 뒤에는요 거기서 케이티엑스 타고 거제도까지 두 시간, 두 시간 반 만에 와버려요. 그런 거 몰랐죠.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거제도도 이제 관, 관광 이런 걸 많이 개발하니까 야들이 원래 조선소 그 경기가 좋았는데 조선소가 지금 이제 안 되고 하니까 조선소랑 관광업하고 두 개를 투톱으로 가져가는 시거든. 그 시 정책이 그렇다고요. 그래 관광자원 또 개발을 많이 하고 이 천혜 관광자원 아닙니까 여가. 그래 교통이 돼줘야 사람들이 여 관광을 하던 유입이 편-, 유입이 좋으니까 그래 이제 뭐 일종의 거제 수건 사업 같은 거였지. 그래 케이티엑스가 완공이 이제 십 년을 앞두고 모든 게 다 끝난 그거 이제 그 계획이 다 해가 발표가 다 끝났다 그 말이에요. 내가 왜 알았냐면 작년에 내가 거제도 육 개월 살았잖아요. 그때 현수막이 막 걸리고 그래가 봤지. 봐가지고 보니까 검색하고 하니까 그게 그렇더라고요. 그래 아무튼 뭐 거제도 뭐 <clears throat> 저도 이제 생각은 좀 해보는 거지. 돈을 좀 벌어가 거제도 저런데 별장 비슷한 것만 하나 좀 사다 놓고 있으면 이거 진짜 한 번씩 오면 좋거든요. 그냥 그런 거 사다 놓고 이제 공지 딱 해가 플렉스님들 몇월 며칠 여, 여기서 뵙시다. 거제도 여기서 힐링하고 뭐 펜션 이런 거 내 별장에서 먹고 놉시다. 딱 이러면 안 재밌겠어요. 아유 바다 좋다 진짜. 한적하니 마음이 <clears throat> 와 좋죠. 어촌마을 느낌이.
아, 나는 왜 이래 어촌마을 이런 거 시골 어촌마을이 좋지. 또 이래 바닷가다 해도 관광지 번화한 데 있잖아. 그거는 또 별로라니까. 그 나 광안리 오래 살았잖아. 젊으니까 광안리 살면 젊은 아들 왔다 갔다 이쁜 아들도 왔다 갔다 재밌기는 해. 재밌는데 인자 그런 느낌들보다 이 바닷가라 해도 세련된 인자 막 그런 도심의 바닷가 그런 데보다 요래 항구마을 있지, 어촌마을 요래 쪼매쪼매나 요런 데 있잖아. 완전 깡촌은 말고요. 그거는 뭐, 뭐 마트도 하나 없고 이런 데는 파이고, 그래도 요래 보면 조금 조금 사는 집들도 있고 맞죠? 어부들도 요래 아직 요래 요래 하고, 요 관광배들도 좀 있고, 저 관광배 있잖아. 그러고 중간중간에 별장 펜션 요런 것도 지어놓고 요런 데가 이 재밌다니까. 어머, 낚시 좋아하고 뭐 이제 낚싯대 들고 한적하게 낚시도 하고 통통배 떼가 타고 놀면 안 재밌겠어요. 근데 조만간에 이제 돈 좀 벌어가 그래 좀 해볼까요? 댓글 달아놓으세요. 이제 니도 돈 좀 벌어라. 어, 찌질하게 이제 그만, <laughs> 그만 그지랄로 살고 돈 좀 벌어라. 돈 좀 벌어가, 어, 전국에, 어, 그래 별장을 몇 개 깔아놓으면 우리들이 놀러 갈게. 어, 돈 좀 열심히 해가 벌어라 하면 내 또 한번 사업을 시작을 하면 보지 내가. 어, 인자 집 왔어요. 씨. 그래도 하, 산에 이래 살아도 집이 좋대. 그 통영 별장이 그만큼 좋은 별장에 있어도 여, 내, 내가 사는 데만큼 아니다. 사람이 항상 그렇잖아. 자기 사는 집이 제일 편하고. 오다가 커피가 너무 마-, 말리더라고. 그래 카라멜 마키아토 달달한 하나애가 산에서 먹으려고 가져왔어요. 이 산에 기들어와 있잖아요. 그럼 뭐 커피 같은 거 먹고 싶어도 이걸 먹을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 그 뭐지, 카누 이런 거, 그런 거 믹스커피 이런 거만 가지고, 인스턴트 커피만 가지고 있으니까 원두커피 이런 거 달달한 거 먹고 싶으면 먹을 수가 없으니까 커피 먹으려고 또 산에 내려가면 귀찮잖아. 그럼 맨날 며칠 참아보거든. 이거 한, 이거 한 먹으면 진짜 맛있대, 산에서 먹으면. 그래 보면 그 나는 자연인이다 이런 거 보잖아요. 산에서 뭐 이것저것 해먹는 거 보면 맛있어 보이잖아. 그거 시내 살아보면 그 음식도 아니라니까. 시내 살면 식당에 가면 뭐 맛있는 게 천지백깔인데 맞잖아요. 근데 산에서는 뭐가 없잖아. 사다 두고 뭐 구해놓은 게 아니면 없으니까 못 먹거든. 그래 뭐 하나 해가 먹으면 그게 되게 맛있다니까. 그 이제 쳐놨는 거 저거 이제 무사하게 잘 있네. 그래, 하, 지금 시간이 늦었는데 한 맨날 며칠 운전, 운전을 그만 해뿌띠. 와, 씨, 좀이 쑤시는 거 알죠? 피로감이. 그래 이제 저 지붕을 저 오늘 덮을까 말까 고민이다. 뭐 좀 쉬어보고 뭐 덮, 덮고 싶으면 해가 좀 있으면 덮고 해 빠지면 안 덮고 그렇죠 뭐.